안녕하세요. 청담아티젠 닥터윤입니다. 우리가 압출하면, 여드름 짜면 음, 색소침착 생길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색소침착이 생기는 원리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, 색소침착은 결국 피부 안쪽에 있는 멜라닌을 만드는 세포가 활성화돼서 색소, 다시 얘기하면 멜라닌을 만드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그 멜라닌을 왜 만들까 하는데, 멜라닌을 만드는 건 melanocyte라는 멜라닌을 만드는 세포가 자극이 된다는 건데, 자극되는 원인은 염증 자체에 의해서도 멜라닌을 만드는 세포가 활성화될 수가 있습니다. 또 압력에 의해서도 활성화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요즘 여름이니까 가장 쉽게 예로 드는 거는 모기죠. 왜 모기 물리면 붓잖아요. 어떤 분은 부었다가 그냥 가라앉기도 해요. 근데 어떤 분은 모기만 물리면 모기 물린 데가 다 까매지는 분도 있어요. 자, 여기서 알 수 있는 한 가지는 개인적인 차이가 존재합니다. 색소 침착이 잘 생기는 피부가 있다는 거. 또 여러 군데 모기를 물렸는데 유독 많이 까맣게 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많이 까맣게 되는 부분은 우선 산모기 같이 뭔가 되게 많이 붓고 되게 아프게 생겼었던 모기 물린 자국은 많이 까매지고요. 또 가려워서 많이 긁었던 곳은 까매지게 됩니다. 자, 이거 여드름에 적용해도 마찬가지인데요. 여드름에 염증이 생겼다. 염증 자체가 커서 큰 농포를 생, 농포가 생기고 만지기만 해도 아팠던 여드름들은 색소 침착이 생길 확률이 당연히 높고요. 또 그걸 제거하는 과정에서 좀 무리하게 압출을 해서 센 압력을 가했다면 그거에 의해서도 색소 침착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. 우리가 여드름에 의해서 생긴 색소 침착은 일반적으로 삼 개월 이내에는 저절로 좋아지니까 그때까지는 그냥 좀 기다려 보시고요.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원인이 여러 가지니까 어느 단계에서 생겼는지, 뭐 그게 큰 여드름이었는지 아니면 피부과에서 무리하게 압출을 했는지는 사실 좀 알아내기가 쉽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기다리면 좋아진다. 또 두 번째, 기다렸는데도 계속 남아있으면 레이저를 하면 또 좋아진다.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관리 잘 하셔서 색소 침착 빨리 좋아졌으면 좋겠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닥터윤이었습니다. 본 영상은 네이버 지식인의 질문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청담아티젠 홈페이지와 유튜브 닥터윤 채널에 동시에 게시됩니다.